앙구독띠 앙따봉띠 라라라이 라라라이. 아, 지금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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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채찍질 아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아! 뭐야, 그게? 아, 조용히 해, 시끄러워. 아, 진짜 귀 때리는 것 같아. 하지마. 진짜로 귀 때리는 것 같아. 네, 어쨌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삼육구 랑깨와 예? <laughs> 저, 저리가. 저, 나도 채찍도 하나.
채찍도 하나, 채찍 하나 달라고?
네. <laughs> 채찍.
어,
아, 일반 주는 거 아니겠지 설마. 채 인챈트 안 된 거.
아, 그, 그니까.
아니, 뭔데?
나 육십사 개 가져.
좋아. 어. 어. 호티. <laughs> 호티.
아니, 아니, 아무튼. <laughs>
<laughs> 호티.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럭키 파쿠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말이 thank you very much.
에, 그 다음에 삼육구랑께 이렇게. 아, 뭐야, 누구 닮은 거야 이거. 아, 진짜 이 자식. <laughs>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다고! 어? <laughs> 안 바꿀 건데.
아, 뭐야.
아, 바꿀 건데.
아, 아, 근데 내가 이거,
음, 음. 짠! 멜리 아들. 아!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럭키 파쿠르에서 럭키블럭은 어, 이, 인기 있는 인기쟁이?
인기쟁이? 나, 나, 미.
인기쟁이? 인기 <laughs> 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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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치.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인기 아 인기 인기 많은, 그 다음에 엄청 센 블루 럭, 럭, 럭키블럭과 그 다음 믹스 럭키블럭 준비해왔습니다. 알겠습니까? 후치. <laughs> 아니 아니 무슨 무슨 태풍 볼라벤 부는 것 같지 무슨.
<laughs> 매, 매미.
어 아니. 네, 그래서 오늘 럭키 파쿠르 이렇게 하도록 했고요. 오늘도 시청자분이 만들어주신 맵이고요. 삼육구 랑 삼육구 삼육구 안녕하세요. 진석 오오오입니다. 재밌게 플레이 fun good. <laughs> 뭐지?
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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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짝, 짬뽕 영화네, 짬뽕 영화.
어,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럭키블럭 모드, 럭키블럭 모드는 깔고 넣으세요. 럭키블럭 모드가 안 깔려서 공급기에 넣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끝에 원래 여기 공급기가 안에 있었거든요. 여기 안에. 근데 이게 어, 좀 잘못돼가지고 대 여기다가 어, 했습니다. 막 파쿠르 완료하면 여기 와서 뽑으시면 돼요. 알겠죠?
야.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삼육구 랑개님, 멜리님, 그 다음에 파밍장이 있는데
예, 싸우는 것이 싸우는 곳.
싸우는 곳인가요?
예. 이따 보죠.
아니, 네? 호치, 네?
이따 보자고, 요.
<laughs> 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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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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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티.
아!
<laughs> 아, 아, 야, 그거, 어, 뭐야?
<laughs>
아! 이거 어디야? 오케이, 어, 오케이. 아, 자, 아, 자, 아, 자, 아, 자, 오케이.
야, 니가 이 자식! 내 돈, 내 돈 주고 와, 내 돈 주고!
아, 뭔데, <laughs> 뭔데?
<laughs>
아, 뭔 돈, 뭔 갑자기 내 돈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그 다음 오늘 럭키블럭 굉장히 쉽, 아, 오늘 파쿠르는 되게 쉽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아주 이렇게 재밌게 쉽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죠?
예.
네, 네. 티엔티 너도 있겠지? 그렇지.
너는, 아, 맞아. 그 태풍, 매미가 언제 났지?
따! 몰라요! 뭐, 오케이. 야, 이거 너무 멀리 나간다.
이천이 년 아닌가?
따! 아, 자, 잠시만. 아, 저기, 정금소 페이크도 있어. 어. 아니, 그, 아니, 에, 오치.
아, 아, 아!
<laughs> 아, 저 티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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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피.
장난, 장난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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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하는 거야. 아, 빨리 가세요, 빨간색. 아, 이, 빨, 이 빨강이.
빨간색 얼마나 좋은 뜻인데.
빨강이. 아, 이 빨강이. 어, 홍익인간. <laughs> 어.
홍인, 홍이.
헛, 헛. 오케이, 먼저 가실래요? 싫어요. 제가 먼저 갈 거예요. 오케이, 하나.
음, 내가 먼저 할 거야.
아, 안 보여, 안 보여. 또! 아, 나이다. 아, 호티, 호티, 호티.
야! 아, 진짜!
<laughs> 오케이, 티피, 티피. 오케이. 어, 아, 맞아.
나 이미 뽑았는데?
저기, 맞아. 여기서 뽑으면 되지. 오케이. 에이, 어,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자, 하, 좋아요. 가도록 계속 가죠.
어?
왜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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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티. 호티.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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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날게, 다시 날게.
지혜, 호티야. 그, 니, 니 채찍 없어? 왜 채찍이 없?
아, 있지.
아닌데 안 쓴 거야? 아, 뭐야?
원래 난 이 채찍은 그 뭐냐, 강한 사람한테만 써.
강한 사람.
약자한테 쓰지 않아.
<laughs> 그럼 난 나는 누구한테나 쓰는데.
아, 강자한테 쓰는 건 줄 알았는데.
호티, 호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어디서 난 거예요? 소리.
이거? 이거, 이거 다른 사람이 했어.
아니, 그럼 뭐야? 아니, 뭐야? 안돼!
양, 양해를 구합니다.
아, 양, <laughs> 양해를 구합니다.
하하. <laughs> 짜잔.
예. 이거 그냥 점, 이거 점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오케이. 아우, 근데 오늘, 오늘 파쿠르 되게 쉽다.
맞아. 근데 나 좀 있으면 세 개인 거 알아?
음, 호티. 어, 방해, 방해할 거야. 에, 나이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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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흐, 헌, 하, 흐, 하, 아하, 흐, 하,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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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진자라 제르.
네. <laughs> 아, 뭐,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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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랄랄랄랄.
아, 뭐야, 뭐야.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한치, 어, 한치.
야, 정답, 삼, 쓰리, 투, 원 하면 가자, 쓰리, 투, 원.
세트원!
아니야!
<laughs> 눈치 게임 일!
이,
아, 니가 진 거야, 임마. 두 명밖에 없어.
왜?
두 명밖에 없잖아! 오케이. 후치!
야, 아, 진짜!
아, 아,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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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지금 뽑은 거예요? 아니, 버튼 부셔놓으면 어떡해! 아, 마이크, 마이크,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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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둘 다 두 개 하자. 걸?
그래.
오케이.
두 개?
왜냐면, 어, 아, 둘 다, 둘 다 하나, 둘 다 얻자고.
그래, 자.
왜냐면 솔직히 동시에 깬 거라. 어, 제가 방해한 것 뿐이지. <laughs> 근데 만약에 방금, 방금 제가 방해한 거를 멜리가 했었다면 엄청나게 욕을 먹었겠죠. 멜리 인성!
야, 이, 야, 이 개, 개땡땡, 시, 시, 시.
멜리 인성! 아, <laughs> 아니야, 그, 그, 아, 야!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럭키, 럭키블럭 교환하도록 할게요.
<laughs>
알겠습니까?
네, 나 그만 좀 해주세요, 형님. 이, 이게 없어요.
<laughs> 으, 아, 아, 맛있다. 으, 으, 으.
찍 먹고 싶나?
어, 나 뭐지? 너 에메랄드 몇 개였어?
에메랄드 한 개, 다이아몬드 두 개.
아, 에메랄드 한 개, 다이아몬드 두 개?
어, 일 거야. 아마도.
어, 그래. 그럼 내가 에메랄드 두 개였던 거네. 아닌데, 내가 에메랄드 하나였던 거네. 오케이.
뭔 소리야, 도대체? 아, 그러네.
뭐 임마.
나 산수 안 돼서.
나, 나, <laughs> 그 산수랑 관계없는 것 같은데. 그냥 머리가 나쁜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 <laughs> 알게요.
제가 아이큐 몇인 줄 아십니까? 바로 백팔십이, 백팔십.
에이, 뭔 백팔십이야. 면무게가 백팔십이겠지. 이게. 어, 내가 좋은 걸로 다 해줄게. 알았지? 알았지? 자. <laughs> 아, 왜, 왜요, 왜요?
아, 형님. 이, 형님, 이건 아니잖아요.
왜? 아, <laughs> 아, 왜, 왜요, 왜요, 왜요?
이건 아니잖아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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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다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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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줘.
아, 저, 멈춰, 멈춰. 저 대각선으로, 저 대각선으로 들어가.
응, 응, 대각선이야. <laughs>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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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이거, 이거 에메랄드 거야, 다이아몬드 거야.
어, 그 에메랄드 거. 어쩌라고? 어쩌란 거지?
자, 가져와라.
아, 네.
야, 자, 나머지 이십 개 가져와.
아, 네. 음, 네. 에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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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헴.
삼 초 준다, 삼.
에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나도 죽여, 죽여, 아, 죽여, 죽여, 죽여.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아, 이거 아니잖아!
아이, 여, 맞아, 맞아, 맞다고, 맞다고, 봐봐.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라고.
다 먹어봐. 마, 맞거든, 다 맞거든.
나 이거, 나 이거 이십사 개 있어, 지금.
아, 내가 다시 준다니까. 그거 원래 있던 거 버려, 멍청아.
아, 그래? 다, 다 버렸어.
아니, 여기다 왜 다 버려요? 아, 진짜 융통성이 없어가지고. 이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
자, 열다섯, 좋아요.
일단 다.
아, 하나, 둘, 셋, 넷. <laughs> 아, 뭐야? 어, 고마워.
아, 네 개 돼.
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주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아, 뭐야.
자, 나머지 두, 두 개, 한 개 내놓으세요.
아, 진짜. 이 째째가지고. 하나, 둘, 셋. <laughs> 아, 아! 아, 왜 그래요? 왜?
빨리 진실의 방으로 들어와라.
아, 진실의 방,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빨리 들어와라.
진실, 진실의 방으로. 잠시만 기다려봐요. 아, 진짜 왜 그래요? 사람한테, 예? 좀 거짓말하는 사람 아니에요.
진변호사, 진, 뭐야. 들어와.
하나, 둘, 셋, 넷, 됐죠? <laughs> 야, 파밍장으로 가자, 파밍장! 파밍장으로 가자, 아, 파밍장! <laughs> 파밍, 파밍장, 아, 파밍장으로 가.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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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
저리 가세요!
야, 가,
아, 알았어, 알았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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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줄게, 줄게, 아, 준다고.
빨리 가져와.
네. 아, 진짜 좀 포기할 만하지 않아요? 솔직히 이 정도로 했으면.
안 돼, 절대 안 돼.
아, 진짜. <laughs> 아, 나, 나, 아, 죽겠다. 아, 다시, 다시, 다시 버려, 다시 버려.
장난하나.
아, 아, 왜 때려? 아, 저기 가져! 아, 왜 죽여? 아! 아, 진짜.
이거 진짠가? 아, 진짜 이거 똑같다!
<laughs>
아, 진짜. 이거 캐고 만다.
아, 나이스! 우!
예!
음, 아, 좋아요. 어, 뭐야. 오케이, 내가 다 캘게. 고마워. 아, 왜 때려, 왜 때림, 왜 때림, 왜 때림. 아, 아! 이 자식. <laughs> 이 자식, 아! 어, 아, 이제 캡시다.
예.
예, 이렇게 좀 플루랄부터, 아, 믹스부터 까도록 할게요.
와.
아, 뭐야. Wow! Damn it! 아, 뭐야.
Damn it.
어.
Damn it. 내가 한 거 아니다, damn it.
아, <laughs> 니가 한 거잖아.
내가 한 거 아니다, damn it.
아, 니가 한 거잖아. 터진 거, 야, 얘들 다 죽, 얘들 다 죽었어, 동물들.
난 모른다, damn it.
어.
Damn it, damn it, damn it, damn it, damn it.
어, 어, 아! 아이, 뭐지? 벌써 저런 무기가 나온단 말이야? 오케이.
어?
땀에!
<laughs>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무지개 맛이야?
와.
아니, 그만해! 좀 캐자고, 럭키블럭 좀!
내가 하고 싶은 게 한 게 아니야.
아, 근데 계속 죽잖아. 리스폰 눌러, 눌러지지가 않아. 오케이. 왔다. 오케이, 좋아요. 계속 캐. 아, 나 지금 두 개 캤거든요? 세 개인가? 아유. 어? 오. 오, 예. 오, 예. 어. 오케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마이크 키세요. 어, 뭐야.
아, 맞아, 마이크.
오.
자, 이번엔 일억.
어?
삼 대 악.
어, 나 죽은 거야?
아, 맞, 조합하면, 조합하면 이거 날립니다.
아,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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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저 안 합니다. 예.
어? 와우. 이 자식이 형님을 못 알아보고. 이 자식.
야! 오케이. 음. 굉장히 오늘은 사기 럭키블럭이어서 서로서로 안 죽을 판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아, 맞아요.
맞, 맞아요. 저리가 뭐야, 이, 뭐야, 이 슬라임은.
맞아요. 와.
아, 제,
와, 형님 이거 보세요.
야! 왜?
이거, 이거.
어?
응, 안 돼.
<laughs> 안 돼, 야, 적당.
아!
그만 깨! 그만 까라! 그만 깨! 그만! 그만 깨! 아, <laughs> 아니야. 깨지 마! 깨지 말라고! 어, 뭐야? 어? 어, 뭐야? 아, 아, 안 돼! 안 돼! 야, 이거 튕긴다! 튕긴다, 튕긴다! 아니, 야, 우리 피비장 다 망가지게 생겼잖아! 아, 안 돼!
피부장 왜 이래? 누가 이랬어?
아, 니가 했잖아! 지금 니가 했잖아!
헉? 안 돼!
아,
우리 글씨.
아, 안 돼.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아, 지금, 아, 핵전쟁이다! 아, 핵전쟁.
마치, 마치 북땡.
아, <laughs> 북땡.
<laughs>
아니, 어, 뭐 하는 거야? 아, 야, 진짜.
아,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아, 폭발이 안 꺼지잖아. 아니, 니가 했잖아. 만든 건 상관없었다고. 아, 이거 언제, 어, 아, 언제 끝나?
어, 살았다. 와!
끝난 거야, 지금?
깨, 깨모에서 봐봐. 위에서 봐봐. 나 티피 해봐, 티피.
아, 진짜 이거 꼭, 예? 꼭 마인크래프트 막, 뭐, 서버 관리 안 하는 거 보면 꼭 이런 데 있는데.
<laughs> 형님, 피브이, 피브이장이 사, 사라졌어요.
<laughs> 아니, 비비장에, 아, 비비장에 저거, 그, 뭐지, 맵 만들어주신 분이 막, 뭐지, 적어놓은 거 있었거든요. 삼육구랑께 하면서, 멜리 하면서. 아니, 사, <laughs> 아니, 사라졌잖아!
어!
저돼요. 아무 걱정 말아요.
아, 아, 그 다음 렉, 렉 왜 이렇게, 렉, 왜, 왜 이렇게 많이 걸려, 지금? 너무 심한데?
비어서 그래.
아니야, 비 오면 꺼져야지. 아, 나 게임, 지금 깨?
이게 다 그쪽이, 아, 뭐,
그쪽이 뭐여? 나 뭐 하지도 않았어.
아, 뭐, 근데 내가 뭐 해서 그랬지?
됐다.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진짜 쓰레기. 어. 아! 오케이. 에이, 뭐야. 오케이, 나 무기 하나 건졌다. 나이스. 오케이, 그러면은 엔더, 엔더 상자, 엔더 상자. 엔더 상자 해가지고 나눕시다. 알겠죠?
에, 저 아직 덜 캤는데요?
네. 네?
덜, 덜 캤는데요?
아직도 덜 깼다고?
에, 와, 다 깼어요.
오케이, 이것도 넣어놓읍시다. 오케이, 그럼 이거 두 개 캐면 믹스 끝이죠? 나이스. 믹스 끝, 믹스 끝, 뭐야! <laughs> 아, I'm Iron Man. 아, 아, 아니, Iron, 아, I'm, I'm, 아, 뭐야, 아이, 아이, 에이, 에이.
뭐야?
아니. 손, 손이 이상해, 지금 이것 때문에.
아니, 불쌍해.
오케이. 안 불쌍해. 오케이, 그럼 이제, 이제 플루랄 까도록 할게요.
응.
나 이제 플루랄 이제 열여섯 개 남았는데.
응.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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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플러스들만 남았어. 뭐야, 왜 저래?
오, 예.
헉, 이게 뭐야?
What the? 우와! 우와! 이, 이 게임은 내가 이겼다. 어? 와우! 하지만 봤던 거죠. 오케이. 어, 아, 아, 오케이, 그래.
와우.
오케이, 오늘 새로운 무기가 하나 보였다. 알겠나?
네. 아.
그걸 너에게 쓸 거다. 알겠나? 어, 뭐야?
예, 잘못했대요.
어, <laughs> 이거 뭐지? 어, 어, 아, 진짜!
와. 아니, 누구야, 장난이. 아, 누구야?
아, 니가 했잖아! 아이, 아, 갑옷 하나, 아, 갑옷 하나 깨졌잖아!
나고, 나고.
아니, 아, 아, 니가 했잖아!
아, 내가 다 날아갔어. 아, 저 뭐.
아니, 뭐, 진짜. 이게.
솔직히 누가 했어? 솔직히 내가 했어?
니가 했잖아! 아니, 누, 아니, <laughs> 니가 했잖아. 쟤 좀 없애줘.
내가 안 했어.
쟤 좀 없애, 어, 없앴네. 니가 했잖아. 뭐, 핑계를 그냥.
진짜 안 했...
어, 에이. 워!
와, 똥들.
<laughs> 똥이라 생각한 게 처음이다.
똥, 똥, 똥.
어, 뭐야.
어? 이거 드래곤 알 부시면 왜 드래곤 알로 나와?
부신 게 아니라 우클릭한 거잖아. 그거 원래 움직여.
아니야.
드래곤 알로 움직여.
아니, 좌클릭해봐, 좌클릭. 계속 좌클릭해봐, 이걸로.
원래, 원래 그런다고.
아니, 알로 이렇게 나온다니까?
어?
부셔져서?
고마워.
아, 형님, 좀.
<laughs>
해보라고, 엔더 드래곤.
아니야, 원래 그래. 니 엔더 드래곤 한 번밖에 안 잡아봤지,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아니, 알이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 봐봐. 봐봐. 내 손에 딱.
아, 진짜, 시끄러, 시끄러. 아니, 원래 저래.
그래, 알았어. 빨리 내 무기 내놔.
어. 자, 고추 바사삭 불닭, 불닭이야. <laughs> 아, 아, 뜨거! 이 자식이!
<laughs>
<laughs> 오, 와우, 와우.
빨리 내놔. 그거 주, 주고 빨리.
어. 아, 내 무기가 나와! 아! 아!
던지기만 해봐. 아니, 이거 다 알아. 아니, 이거 다 알아. 음, 캐치미! 오, 먹었다!
어, 어, 아, 나 복사해놨는데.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럭키블럭 다 깠네요. 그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제 럭키블럭 새로 까, 아, 이제 뭐지? 럭키블럭끼리 싸워서 이제 배틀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원래 피비장이 있었는데 사라졌어요.
네, 세상에.
진짜 인정. 팬이 만들어줬는데 그걸 다 부셔버렸네.
아니, 부시고 싶으면 부신 게 아니라고.
아니, 부시고 싶어서 부신 건 아니겠죠. 하지만 부서졌잖아요. 네? 근데 그, 그게 인성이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아, 아니에요.
예, 멜리님! 예! 발언을 끝까지 해주십시오.
아니야, 맵은 또 있잖아. 아니, 그, 뭐냐, 저장돼 있잖아, 저장. 그래서 괜찮아.
<laughs> 그래, 그래, 그럼, 그럼 너도 컴퓨터에 넣어버린다. 예, 컴퓨터에 넣어버린다고요, 예? 컴퓨터에 넣어버린다고요, 너도.
흠.
예!
음.
<laughs> 네, 그래.
오늘 뭐부터 하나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오늘은, 어, 뭐부터 할까? 플루랄?
이거 그, 아니야, 그 뭐냐, 그, 짠, 짠육 짠, 케이에이엘.
짠, 짠유, 짠유부터 하자고?
어.
오케이, 그럼 피피장 어떻게 할 거야?
그냥 평지.
아유, 아이, 평지 말고 약간 다른 데도 필요할 것 같은데. 막 피피장도 약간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아, 멜리가 부셔놔가지고, 아, 진짜. 아, 네, 그러면 어쩔 수 없네요. 오케이, 그럼 너 저쪽으로 가, 알았지?
음.
안 보, 서로 안 보인 대로 갑니다. 아, 뭐야, 왜 독이야? 왜 독 있어, 아직도? 뭐야?
내 옷 조카야.
야, 옷, 옷 효과라고, 저리 가! 오케이.
알았어, 여기, 나 여기 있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 저,
그러면 시작합니다.
내 말이.
오케이, 짠이지, 짠.
어, 짠.
오케이. 아, 이길 수 있을까?
<laughs> 뭐, 못 이길 것 같은데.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시작합니다. 아유, 나, 나, 나 이번 믹스 럭키블럭 나오면 진짜 너무 적은데. 너무 약한데.
약골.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쪽쪽 반열에도도 명명명명명명명. 따라라라랭 떼리리리링. 이 자식이 힘버프를 얻어? <laughs> 힘버프 원래 사실 힘버프가 아닙니다 저거. 어, 포화버, 포화예요, 포화.
맞아, 맞아. 와.
아, 지금 전화 왔어요 설마? 아, 진짜 영상 찍는데 전화 오는 클라스 진짜 애지고요 지리고요 냉장고고요. 이제 곧 고등학 이제 중학교와 이제 고등학교 가는 각이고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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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어딨어?
어딨어? 나 지금, 야, 나 뭐냐. 아니, 그거든?
음.
그 약간 석재 벽돌 말고 빨간 벽돌 뭐라 하지?
어, 어, 벽돌이죠. 어.
아, 그쪽에 있어요.
네, 저 알겠습니다.
중앙 센터에 터? 아,
센, 센터에 있습니까?
네. 왜냐면 제가 축구할 때도 센터고 농구할, 야구할 때도 센터, 농구할
아! 예.
센터거든요.
아, 그거 쏘지 마! 아, 그거 쏘지 마! 그거 나도 옛날!
뭐야, 이거 렉이 이렇게 심해?
야! 어, 그래, 그거였어!
아, 더 심해져. 뭐야?
아! 안 돼! 핵전쟁, 오케이. 그거 쏘지 마세요.
오케이, 아, 알았어.
<laughs>
오케이. 금지. 버린다.
너! 야! 야, 어디냐? 그만! 아, 아! 아, 뭐야, 또 서로 안 아파.
아, 안, 안 죽어? 아, 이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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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갑옷 하나씩 벗자.
아, 또 서로 안 아프네. 바로, 바로 즉석으로 벗, 벗겠습니다. 신발부터! 로나!
예.
근데 이게 지금 신발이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일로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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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벗으라니까, 신발.
갑옷 하나 벗어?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벗어. 아, 신발, 오케이, 오케이. 짜잔. 와, 야, 잠깐만, 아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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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laughs> 돌돌이다, 돌돌이.
아, 나 죽지 않는다!
어?
어, 어, 오케이. 아, <laughs> 뭔 렉이야. 죽어! 왜 안 죽어? 잠시만, 렉 걸려, 그 다음에. 아이, 그거 많이 싸서 그러잖아요, 핵.
아이, 자식.
응.
뭐, 이 말이 많아.
오케이. 야, 안 죽어, 이거. 아니, 아, 진짜. 아, 안 되겠어요. 최후 방법입니다. 럭키블럭이 다 좋은데, 무기도 좋고 되게 좋은데, 단점이 뭐냐면은, 그게 좀 심해요. 갑옷이 너무 세. 그래가지고 갑옷, 그 무기로 한 방에 안 나. 밸런스 좀 맞춰줬으면 좋겠다. 왜 시작!
맞아. 다 벗고 하는 거지?
아, 다 벗고 해, 이 자식이. 아, 야, 그건 좀 아니지. 활도, 활도 빼! <laughs>
아, 할, 할 위로만 쓸게, 위.
아, 위로만 쏜다고? 오케이.
아.
어, 갑옷 빼! 왜? 아, 갑옷 입고 있잖아.
어, 그러네.
응.
몰랐어.
예.
으아, 신기전이다! 어, 어, 어. 아, 잠시만, 어디, 어디, 어, 어디 됐다. 자기, 자기 거 맞고 죽으면 개꿀잼.
<laughs> 아니, 절대 아니야.
인정, 인정, 인정.
노잼.
이거 어떻게 피해? 아니, 너, 너한테 갈 방법이 없어.
오, 뭐야, 뭐야.
어.
맞았는데 안 아픈데, 나?
야! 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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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면은 일 대 영입니다. 바로 엔더지, 엔더. 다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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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플로랄 가죠. 아, 이거 갑옷이랑 밸런스 좀 맞췄으면 좋겠다.
맞아. 그냥 다이아 갑옷 정도?
아, 슬, 아, 슬라임 극혐. 아! 야!
이제
오케이. 뭐야, 왜 나 저항 붙어있지? 나 아무것도 안 입고 있는데. 어, 아, 갖고만 있어도, 오! 야, 이 오브가 갖고만 있어도 저항이 생겨. 나 때려봐, 한번.
당황한 거 아니야? 당황한 거 아니야?
어, <laughs> 오브야, 오브. 하하, 어, 무갑옷인데. 아, 그만 때리세요, 그만 때리세요. 하지만, 이거는 여기서 나온 거기 때문에, 믹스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못, 못, 못 써요. 아시겠죠?
야,
아, 근데 지금 한번 도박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음, 과연! 과연, 마이크 끄고, 이 가시 삼천의 효과는 얼마, 어, 어느 정도 될까요?
뭐야. 왜 마이크 끄냐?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지금 멜리, 멜리는 제 목소리가 안 들립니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 시끄러워! <laughs> 아, 말하고 있는데. 오케이. 도박, 도박입니다. 지금, 저 지금, 아시겠어요? 손모가지 날아갈 준비하고 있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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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겠어요?
아, 포션 같이 들고 있는 거 아니야? 포션?
어?
포션?
아니야, 아니야. 포션 아니야. 예, 그럼 준비, 시작! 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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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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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나 때려봐, 한번.
어, 알았어, 갈게.
나 그냥 때려봐. 어디 있어? 때려봐. 아, 그래!
와, 장난하냐?
아, 가시 삼천 갑옷이었는데, 아, 진짜, 아니, 그, 그 던지, 그 호빵, 단팥빵 던지는 거 진짜, 진짜, 아, 진짜.
마지막은, 그냥 알지?
에이. 아, 오케이, 그럼 저, 네, 그러면 일 대 일 대 영임으로, 일 대 일임으로 흑수저 배틀 하도록 하겠습니다.
흑수저의 왕. 아직도 아무, 아무도 내 타이틀 못 깼다.
<laughs> 흑수저, 흑수저 대마왕, 멜리. 오케이! 준비! 시작! 오케이.
마, 니가 누군지,
흑수저, 흑수저, 흑수저 중에서는 멜리를 못 이겨요. 어. 마, 내, 마, 내 눈 자니.
마, 내 누군지 아나.
<laughs> 진, 진실의 방으로, 야!
내 봐, 어.
야! 도망쳐, 도망쳐! <laughs> 내가, 내가 한 대 더 맞았어. 자, wake up!
도, 도망갔어, 도망갔어, 안 돼, 도망갔어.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잠깐, 형님!
나다! 안 돼! 흑수저 대망 됐어. 아, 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럭키 파쿠르는 이렇게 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 갑옷이, 아, 진짜 럭키블럭 다 좋은데 갑옷 좀 밸런스 좀 맞췄으면 좋겠다.
맞아.
제작자분들 만약에 본다면은 밸런스 오케이? 오케이?
과연 볼까?
Armor, armor, armor and armor and weapon balance 고쳐.
나,
오케이? 리페어, 리페어, <laughs> 오케이? 그럼 어쨌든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오케이.
그럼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이 흑수저 배틀, 흑수저 배틀 다시 떠?
어이, 대마왕.
이씨. 야! 야! 구독 티타 뽕띠 랑모띠 구독 티타 뽕띠 오.